안녕하세요. 임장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관련 법규 및 전략 두 번째 시간으로 취득세를 다루려고 합니다. 취득세 관련 세금 체계는 아래와 같습니다. 우선 다주택 중과세율을 보시면 조정 대상 지역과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일 주택으로 취득할 때, 이 주택 취득할 때, 삼 주택 취득할 때, 법인 및 사 주택 이상 취득할 때에 대한 취득세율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일 주택이 취득세율이 일에서 삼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밑에 쪽 보시면 일 주택을 취득할 때 기준으로 육억 이하, 육억에서 매매가가 육억에서 구억, 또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서 국민평형인 팔 호 제곱미터를 초과하는지 아니면 이하인지에 따라서 취득세, 농어촌 특별세, 지방교육세가 차등적으로 달라지게 되고 최종 합계세율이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주어지게 됩니다. 이 내용을 위에 있는 일 주택 부분에서 일에서 삼 퍼센트라고 대략적으로 기재한 것입니다. 다주택자 관점, 즉 이미 삼 주택을 가지고 있고 사 주택으로 하나 더 매수하려는 사람은 조정 대상 지역이든 비조정 대상 지역이든 무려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중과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삼 주택 이상의 다주택자들이 어떻게 어떤 전략을 짜야 할까요? 우선 혹시 조성, 조정 대상 지역과 비조정 대상 지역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호갱노노에서 이런 지도를 퍼왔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으로 색이 칠해져 있는 부분은 조정 대상 지역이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색이 없는 부분은 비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주택수 중과 대상에서 제외되는 주택 유형들이 있습니다. 번호가 일 번에서 십삼 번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팔 번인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은 주택수 중과에서 중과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삼 주택, 뭐 다주택자들은 취득세 중과 회피를 위해 공시지가 일억 이하의 아파트를 찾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비조정 대상 지역인 경기 이천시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이천 안흥주공 아파트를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이천시 안흥동에 위치한 안흥주공 일 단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무려 오십구 건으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아파트이네요. 위치는 네이버 지도에서 캡처해 왔고요. 초등학교 안흥초, 이천중, 이천제일고가 바로 붙어있는 단지입니다. 공시가격은 매매가, 뭐 케이비시세 이런 거랑 별도입니다. 이건 국가에서 어떤 감정을 통해서 이 공동주택 가격은 가격을 정해주는데요. 부동산 정보라는 어플을 통해서 이천 안흥주공 아파트 전용 면적 오구 제곱미터의 공시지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좀 특이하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매년 공시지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딱 일억, 공시지가가 일억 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계속 점점 줄어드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최근에 공시지가가 폭등했는데 이천시는 좀 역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천 안흥주공은 매매가가 일억 천에서 뭐 일억 칠천오백, 그 전세가가 일억 삼천에서 일억 육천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 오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매매가가 일 점 오억에서 일 점 칠오억, 전세가가 일 점 사오억에서 일 점 육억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이 오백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로 투자금이 적습니다. 공시지가도 작년에 비해 오히려 백이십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천 안흥주공 관련 호재는 아래와 같습니다. 부동산 단톡방에서 접수한 정보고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어졌고 이십오 년차, 그리고 제삼 일반 주거지역이고 총 천이백 세대입니다. 이천 하이닉스 근무자 포함해서 전월세 수요가 풍부하고요. 이천은 현재 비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안흥주공은 공시지가가 오 구제곱이 일억 이하이므로 다주택자의 중과 취득세 중과 회피를 할 수 있는 물건이죠. 공시지가 일억 이하의 평형은 십칠 평, 이십일 평, 이십삼 평이 그러합니다. 뭐 엘베, 엘리베이터가 최근에 교체가 완료됐고 도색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매까지 삼십일 분, 판교까지 삼십삼 분, 그리고 추후에 월판선이 들어설, 인근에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초중고가 가까이 있고 중심가에 인접해 있습니다. 롯데 아울렛까지 십오 분이 걸린다고 하고요. 트리플 역세권 예정인 부발역 직통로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양도세 관련 세금 체계를 이해하고 이에 따른 부동산 투자자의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내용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